01.01.001.0 펌웨어죠. 이럴 때 업데이트 하시면 좀 더 추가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업데이트 설치하세요.
먹자.
연결하신 다음에 가입을 하신 다음에
맛있을까?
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딱딱해?
연결하면 맛있지?
어때? 프로필 사진 하나 찍고 남자 포즈 잘할래? <laughs> 원래 이거 마이크도 있는데 안 갖고 왔는데. 응? 마이크도 있는데 안 갖고 왔어.
왜?
여기다 이렇게. 아니, 들려.
영상
안 들어가? 들려. 근데 더 잘 들리는 거지. 완전 좋아.
화질은 어때?
화질도 좋지, 좋지. 4K까지 되는 건데.
오빠가 그냥 언니 돈 벌어오라고.
<laughs> 그런 건가? 나 오늘 시커먼.
네, 한잔 하겠습니다. 술을 얼마만에 먹는지. 식당이랑 안 먹었잖아요. 진짜 성격 급하니까 인증샷을 계속 먹어. 맛 좀 이상하죠? 그러니까.
가요?
예, 오래오래 사세요.
응?
왜?
사진 하나 찍어야지.
저거 찍고 있잖아.
사진이랑은 또 다르니까.
이것이 그 유명한 관종의 삶이라는.
<laughs> 맞아. <laughs> 관종은 피곤해. 이거 봐, 나 오늘 이거 찍느라고 죽는 줄 알았다고. 찍지도 못하고.
잘해. 드십시오. 이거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놨습니다.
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우리
관종.
<laughs> 미안해요. 너무 맛있어.
이게 이렇게 어렵네. <laughs> 어렵다고요, 아직은. <laughs>
폐기, 폐기. 버려, 버려. 이거 버려. 카메라 버려.
아, 안 돼. 또 사줄 거야, 그러면?
평생 써야 돼. 평생 써. 평생 써야 돼. 근데 얘는 맛있지?
어, 맛있어. 시원해. 완전 대박.
네.
네, 다 만나셨어요?
네.
네.
다행히 혼자 노는 건 아니더라고요.
예. <laughs> 맛있어요?
어, 근데 맛있어요.
맛있어요?
깜짝 놀랐어요.
서익이가 그 정도로 말할 정도 맛있나 본데?
나 원래 그 껍데기 안 먹는데 껍데기 맛있어요.
맛있어요? <laughs> 목소리 톤 봐.
진짜, 진짜 맛있어.
아, 맛있게 많이 먹어요.
이름이 왜 그러는 거야? 네, 쓱 봤는데 이게 전 남친 얘냐?
우동집 안으로 들어가. 아, 이거 나가자, 나가자, 해줄게.
매워?
매워.
맘에 들었어? 와, 진짜 통통하다. 아, 다 흘리기. 아, 맛있다.
맛있지?
맛있어. 막국수가 제일 맛없어. 야.
맛없어 보여.
근데 막 엄청 맛없는 건 아니고. 아, 맛있겠네요. <laughs> 이런 쌈짠. 쌈으로 짠하자. 짠. <laughs> 꼰대세요. 집에 안 가고 너한테 엉겨 붙는다. 그걸 원하는 삐링이지만.
오히려 좋아.
어. <laughs>
오히려 듣던 척 반가운 소식.
존나 웃기네 진짜.
오히려 노렸어. 집에 못 보내. 근데 물론 뭘 같이 하진 않을 거야.
음.
하지만 집에 못 가. <laughs> 뭔지 알지?
씨발 맨날 너네 집에 가면 맨날 따로 있어 맨날.
물론 넌 집까지 가는데, 어. 심지어 등 돌리고 유튜브 봐. 서로. <laughs> 뭔지 알지?
어. 근데.